보더라.
아, 그, 아, 사진 한번 더 찍고 갈까? 곰이 크다.
음.
더 위로 올라가면 어디서, 어디서 나와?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들어왔어? 아이큐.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워요.
오늘은 어디로 왔나요?
공주 왔어요.
공주?
이름이 공주인데, 네, 공주의 명물 김피탕을 먹으러 왔어요.
공주가 공주에 왔네요. 김피탕, 김치 피자 탕수육.
김치, 피자, 탕수육. 공주 원조라고 들었는데요.
네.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돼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laughs> 네.
<laughs> 저도 벌써 기대가 돼갖고 침이 나오네.
네.
탕, 피탕, 김탕?
피탕김탕.
김피탕?
여기 이비스가 짱 많더라고요.
오, 맛있겠다.
네, 벌써 배달음식 주문이 왜 이렇게 많이 와?
벌써부터 배달의 민족.
<laughs> 진짜. 어.
안녕하세요. 어떤 거 시켜야 되나?
그냥 김피탕 먹을까요? 아니면 고구마 김치피탕?
저한테 물어보죠. 할 말이 없어요.
에?
저한테 물어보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그래. 콜라는 공짜 아니에요?
아, 그러네.
응.
김피탕 그럼 숫자 하나 시켜?
응.
어... 선생님, 저희 그 김피탕 미니랑요, 주먹밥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콜라가 프리인 건 엄청나다.
그거 올라가 자유인가?
응. 진짜 맛있겠다, 근데.
주먹밥 괜히 시켰다. 물릴 수 없어요?
<laughs> 어, 사진 잘 찍어.
네. 사장님이 커플 먹으라 할 때 커플 먹을 거예요.
<laughs> 양이 진짜 많다.
이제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게 먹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무슨 맛일까요?
맛있겠다. 어때?
음,
맛있어? 맛있지? 김피탕 맛있어요.
음, 치즈도 있네.
치즈. 응. 피자니까. <laughs> 민속이 어떤 느낌이에요?
말로 형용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떡볶이에 부먹을 해먹는데 피자가 있는데 김치가 있어요.
응. 응. 탕수육도 있어요.
<laughs> 김치가 느끼함을 확 잡아주네.
응.
요즘 우리 너무 잘 먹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맛있는 거 다 먹고 다니는. 어, 곰이 여기도 있네.
어? 어, 입구공이에요?
입구곰. <laughs> 표를 사야 돼요.
사는 여자.
네. 어른 두 명이에요.
안녕하세요. 토끼 완전 귀여워.
<laughs>
빈티지 맛이 나네요.
응, 약도 받았어요.
어, 맵 또다시 야생?
또다시 야생. 응, 어떻게 펼치는 거예요? 아, 어, 되게 커요, 오빠.
어, 뭔가 디지털.
너무 바보같이 했어. <laughs> 내려가요.
네, 내려가요.
키 조심하세요.
<laughs> 저가요?
네. 오.
유림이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네. 오. 혹시 너무, 혹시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아니에요?
이게 급경사예요?
어.
누가 보면 <laughs> 절벽인 줄. 유림이 새여서 새둥지 아니야?
어.
어? 약간 생리 뽑힌 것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갈 수 있다?
어, 올라갈 거야?
조금, 조금 제가 다시 힘 험난한 가져야 될 것 같아. <laughs> 올라갈 거야?
갈까 그냥?
그래.
<laughs> 나는 유튜버지만
<laughs> 좀 힘들 것 같지?
힘들 것 같아. 길 여긴데?
어, 길이 어렵다. 그래서 이거, 이거 줬나 봐.
길 하나도 안 어려운데? 그냥 유림한테만 길이 어려운 거야.
<laughs> 어렵다.
모든 길을 어려워해요?
아, 일로?
헐로 말고.
여기 아니야? 어, 힘드네. 어, 근데 좀 아쉽다.
뭐가?
단풍이 아니야. 그치?
아, 다 소나무 숲이어서?
단, 단풍이 지는 나무가 아니네.
침엽수림이에요?
네, 아쉽다.
아, 진짜요?
<laughs>
아티스트들의 그 주관적인 표현을 굉장히 존중합니다.
네. 진짜요? 몇 년 동안 저 놀렸잖아요.
하지만 제가 부족해서 이해할 수 없어서 그래요.
제, 제 졸업작품 제목 몇 년 동안 놀렸잖아요.
늘어지다요?
<laughs>
늘어지다는 놀린 게 아니에요.
그럼요.
감동받아서 그렇지. 왜 너가 웃어? <laughs>
<laughs> 아, 감동, 감동이죠. 현대사회의 쉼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들어가도 되는 거죠?
네?
들어가 있는 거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워서 그렇지. <laughs> 입밴. 어?
왜?
말 여기 있다.
말? 어, 말이다.
전주에서 못 찾았던 그 말. 그림만 있었던 그 말.
<laughs>
말이랑 놀아 그럼. 말 없어? 뭐?
아, 그거. 어, 여기 밤, 밤 떨어져 있어.
네. 어?
<laughs> 귀여워.
우와. 밤동이에요? 밤동이?
<laughs> 귀엽다.
밤동이.
<laughs>
어, 누가 저기다 종이컵 버려놨어.
어, 남의 작품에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어, 이게 뭐지? 흥미로워. 뭔지 전혀 하나도 모르겠어.
작품 설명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건가 봐요.
이 공업사회의 현대의 어떤 그런 기계적인 삶을 표현한 거 아닐까요?
어, 저기 곰 물고기 잡아요.
어?
귀엽다.
귀엽다.
응.
왜?
오두막 안에 있는 저를 찍으려면 인성이 저기 가 있어야 되는 건가 봐요.
아, 이제 포토타임이에요? 여기 산 등성으로 내려가 볼게요. 유림이 전용 사진작가예요. 이 정도면 솔직히 시급 좀 줘야 돼.
어, 잘 찍었다.
괜찮아?
아니, 숲속 공주님 같네. 예뻐요. 좋아요. 여기, 여기 더 예쁘다.
그래?
잘, 어.
오, 곰이 크다. 어디 올라가 볼래? 올라가서 어디로 나오는지 좀 알려줘.
<laughs> 근데 더 위로도 올라갈 수 있다.
거기 있어? 더 위로 올라가면 어디서, 어디서 나와? 눈에서 나와? 안 보여. <laughs> 여기 가슴 반달부에서 찍어줄게. 어, 화장실이야?
실험실이에요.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고?
네. 체험 문의 전화했어요.
네?
이 화장실은 예약제로 운영이 됩니다.
위, 어? 푸가 만드는 호박?
똥호박이에요?
네.
어, 뭐야. 어, 좀 엄청 매려운데.
응.
노상방뇨 해야지.
민성이도 푸처럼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재밌을 때 얘기지 그거.
<laughs>
<laughs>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어, 배고픈 유림이잖아.
어?
<laughs> 다 먹는 유림.
<laughs> 응, 종 치러 가자.
어? 제 인생을 좀 쳐주세요.
네. 어?
<laughs>
종이 한번 쳐볼게요. 쳐도 되겠죠?
밥은.
공이 많다. 저 위에.
아, 여기가 설마 거기에 단군? 웅녀?
아, 진짜요?
여기 계룡산이 그런 데인가?
여기 여미산이에요.
여기서 <laughs>
<laughs> 좀 인성이 닮은 곰이에요.
저 닮았어요?
우리 강인해 보이는 턱을 보세요. <laughs>
닮았어? <laughs>
왜 이렇게 귀엽대?
제가 이 나이 먹고 곰 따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오빠, 이렇게 파묻어져 있는 건가 봐.
헉?
진짜로?
모르지?
<laughs> 음, 그치.
<laughs> 위에만 올려놓지 않았을까? 딱 여기 땅 경계선까지만 해놓고 사실은 이렇다.
음, 결국 기후 위기에 대한 경각심의 작품인가 봐요. 노아의 방주로 이용한.
노아의 방주가 근데 성경에서는 약간 기후의 문제로 나온 게 아니라 <laughs> 인간의 타락으로 나온.
어. 네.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행동을 하지 않으면 불행을 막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있대요.
네. 아, 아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삐 <laughs> 자체 편집.
네. <laughs> 어, 뭐야?
<laughs> 설명충 될 뻔했어요. 말을 저렇게 해놨죠?
어.
<laughs> 말뱀이에요?
<laughs> 아,
어, 머리랑 뭐 몸통이랑 나눠졌나봐.
여기 앉는 건가 봐요.
여기 앉으면 말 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잉.
<laughs> 못 앉겠어.
어, 잔인해. 말뱀이야 이거 좀 그렇다.
오빠 무서워요. <laughs> 손도 아닌 잡아 끌면 밀라고?
이걸 밀려 밀어. 몸을 밀면서 내려오면 되죠.
아, 아, 됐다. <laughs> 무서웠다. 메신저. 오, 좀 예쁜데요?
예뻐요?
어, 인생 되게 예뻐 보인다.
갑자기 저 찍는 거예요?
네, 어.
잘 모르겠어요. 여기 내려갈 수 있겠어?
응. 와우.
아니, 어깨 동무하고 내려가 앞에.
그래. 그래, 여기는 올록볼록 이렇게 해놨잖아.
얼룩불룩?
응.
해놨지.
여기는 좀 그랬어.
무슨 소리 좀.
<laughs>
<laughs> <laughs>
<laughs> 넘어졌어.
너무, 너무 못 찍었어.
아.
아쉽다. <laughs> 넘어진 소감이 어때요?
<laughs> 너무 무릎에, 무릎에 무리가 갔어.
근데 아, 엉덩이도 안 닿았어? 왜 우리 갔어?
뒤집어져서 가지 마. <laughs> 위험해.
왜? 너만 위험해 여기. 초등학생. 날 다시 손 올려.
놀래라.
너 어깨 손 안 올렸으면 또 혼날 뻔했지?
응.
자연한테 혼날 뻔했지?
죽을 뻔했어.
<laughs> 봄.
저기 새끼 소리가 아닌 거군요.
하이츠.
소리가 되게 좋네요.
이게 아침에 봐서 괜찮지 밤에 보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이 소리와 함께 어, 그 저기에 갑자기 아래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여기 뭐.
그래서 여섯 시인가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하나. <laughs>
그래서 여섯 시 내 고향이에요?
네?
어우, 나무로 톱을 만들었다.
그러네.
뭔가 닭한테 계란을 먹이는 기분이랄까요?
응. 다 본 것 같아, 이제. 올라가면.
왜 내 말 호응 안 해줘?
<laughs> 미안해.
<laughs> 나무로 톱 만든, 톱을 죽이는 걸 나무로 만들어갖고 닭.
아, 어떡해? 어떻게 그런 심오한 생각을 했어?
또 한 지니어스 하죠. 여기가 어디죠? 미르섬 코스모스를 보러. 아까 거기가 이름이 뭐였지? 우리
연미산 자연공원.
연미산 자연공원이랑에서 한 차 타고 오 분 거리인데 코스모스가 이쁘다고 해서 왔습니다. 근데 꽃이 있을 수가 없어. 이 나무도 저렇게 다 나무도 다 갈수고 죽었거든요. 저기 엄청 예쁘네.
그러니까 저기 뺄까?
무슨 산성처럼 이렇게 해놔갖고.
어, 저기 가야 되겠다.
저쪽으로 가볼까?
응, 저기 갈.
코스모스를 십일월에 보는 건 약간
저기가 코스모스였던 데인다.
어떤 된다?
<laughs>
어떤 덴가 보다?
아, 아.
조약돌다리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응, 봐봐.
저게 아니라고?
어, 민석 이 미르섬 위에 다리 같은 거 없어.
응? 아, 당연히 지도에는 저런.
<laughs>
그럼 요 지도 다리도 나오냐 그럼?
어, 나오는데?
어디?
여기 있잖아, 다리. 저기가 공산 산성공원이잖아. 저기 가는데 다리 없으면 어떡할래?
있으면 어떡할래?
저녁 내기.
어?
저녁 내기.
뭘 조용히 해. 맨날 다 내가 짜줬는데 <laughs> 어이없어.
<laughs> 네.
그럴까? 카페랑 저녁 내기? 유리면 다리가 없다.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없다.
없다. 저기 못 건너간다.
나는 건널 수 있다.
코스모스였던 것.
<laughs> 계획 누가 짰어요?
나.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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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역시 저수지로 가자 했지.
어? 유림이랑 나다.
어?
<laughs> 어? 코스모스. <laughs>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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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거 코스모스 너무 흔적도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닌 거 아니야?
저기 무슨 나들목 같은 거 있지?
어디?
나들목이 아니고 뭐야 저거?
어디? 뭐?
보 같은 거 있지?
뭐가 또 뭐야?
어머? 말투 봐라. <laughs> 방송용 말투랑 실제 말투 나오고.
<laughs>
어, 코스모스 있네.
아니야. 어디?
저 하나 남아있다.
아, 아.
코스모스.
길 건널 거야?
어?
이제 수영해서 건널 거야?
아, 졌어.
졌어.
내기에서 졌다.
카페에서 케이크도 많이 먹어.
아, 어, 왜 다리 없어?
짜니까?
아, 뭐야.
뭐 뭐야.
탄천도 다 다리가 있는데, 한강이랑.
제대로 이거 담으세요, 카메라.
<laughs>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없습니다.
<laughs> 인성이 유림이 추운데 여기까지 걷게 한 거 어떡해.
패배했습니다.
네. 맛있겠다. 이게 시그니처 그건가?
응. 아우, 너무 뜨거운데 한 번 삼켜봤어.
왜? <laughs>
너무, 어, 위 익는 거 아니야?
예쁘다. 이 view와 함께 마시려고. 뭔가 생각보다 좀 안 붉은 느낌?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긴 하는데 저, 우리가 시기를 놓친 건지 잘은 모르겠다.
음, 우리가 시기 놓친 것 같아. 저 낙엽도 다 지고. 케이크에서 왜 두부 맛이 나지?
그치?
먹어봐. 두부 케이크야? 상한 건가?
아,
원래 이런 맛인가? 이제 민물 매운탕이 메기 매운탕?
네. 솥뚜껑 매운탕.
솥뚜껑 매운탕?
완전 맛있어 보여, 솥뚜껑 매운탕.
어, 리뷰 되게 좋더라고.
리뷰 진짜 많고 맛있어 보여.
어.
저는 사실 매운탕은 잘 못 먹는데요.
음.
수제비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풍경 되게 예뻤어. 여기 엄청 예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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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 가면 빨간 나무 있거든?
아침에 오면은 막 물안개 껴있던데 그게 진짜 예쁘더라.
어, 딱 그 블로그에서 봤던 거?
어, 어, 그래서 예쁜가 봐.
그래서 반사가 되게 잘 돼.
어, 예뻐.
예쁘네.
이렇게, 어, 나도 이렇게 할래.
매운탕이 되게 기대된다.
저 나무가 예쁘네.
그래, 유림 아까 저기서 찍었잖아. 사진 한 번 더 찍고 갈까?
음, 아니, 저기 찍어줄까?
괜찮아? 나? 나 여기서 캡처해서 쓰지 뭐.
그래.
<laughs> 캡처해줄 거예요?
네.
한 번 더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두 마리 나왔어.
우와, 천점이다.
공주 따라서 공주 왔잖아.
아? <laughs> 좋았다.
나도 좋았어.
응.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